기존 화장품보다 100배의 효과가 있는 획기적인 천연 화장품 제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녹차와 감잎 등 천연 물질에서 미용 효과가 뛰어난 물질을 뽑아내는 이 기술로 당장 1년에 1억 달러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기웅 기자입니다. 녹차와 감잎, 감초뽕나무잎 등 천연 식물 자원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가 뛰어나지만 화장품 성분의 정제가 불가능했습니다. 한국원재력연구소와 한 벤처기업은 이런 문제점을 방사선으로 해결했습니다. 즉, 천연자원에서 추출한 천연화합물에 방사선을 쏘여 화합물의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가장 큰 걸림돌이던 불필요한 색소와 불순물, 냄새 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으면서도 고순도로 아주 정제할 수 거의 100% 고순도로 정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특징입니다. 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나노 기술로 천연 화합물을 피부 세포 간격의 3분의 1 이하인 평균 33 나노미터 크기로 줄여 피부에 쉽게 침투하도록 함으로써 화장의 지속 시간을 100배까지 늘렸습니다. 천연 화합물의 비율도 기존 천연 화장품보다 500배가 높아 우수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원자력 첨단 기술이 상업화로 연결돼 해외에서 인정받은 사례를 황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약재가 농축된 화장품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한약재를 우려낼 때 발생하는 어두운 색깔을 방사선을 쏘여서 없애는 첨단 기법이 사용됐습니다. 한국 원자력 연구원이 개발한 특허 기술로 한방 성분에 열광하는 미국과 일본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372억 원. 원자력 연구원의 기술과 한국홀마의 자본, 또 해당 기업 생산의 3단계 분업이 유기적으로 진행된 사례입니다.